포토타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부터는 어, 저기 포토타임 끝날 때까지 사진 마구마구 찍어주시면 되고요. 저희 어떻게 쓰는 게 좋을까요? 자, 마이크를
이걸 치울까요, 일단?
마이크를 뒤로 조금.
치울까요? 이거 잠깐 뒤로 놓을게요.
네.
자, 좋습니다. 자, 요것도 깔끔하게 치워주시고, 자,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형 옆에 있기 좀 그런데?
어, 선배님들이 정해주세요. 저희 어떻게 할까요?
어떻게 할까요, 저희?
그냥 일단은 어깨 동무하고 해볼까요? 아, 이거 안 되나요? 어, 어, 좀 그런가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모양이 별론 것 같은데.
아니면 저희가 좀 뒤로 가야 더 잘 나오나요?
<laughs> 돌려줄게요.
앞으로 가야 잘 나오나요?
알려주세요.
뒤로요? 아, 뒤로?
뒤로요? 아, 네네네.
아, 잠깐만. 자, 그럼 각자 각자 저, 하자 일단.
자, 그러면 자유 포즈? 아, 어.
아니, 뭐 정면, 왼쪽,
아, 좋아요.
아, 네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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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오른쪽 하고 그 다음에 자유, 그 다음에 뭐 프리스타일 뭐 다.
자, 일단은 그렇다면 왼쪽.
왼쪽,
왼쪽. 자, 오른쪽.
오른쪽.
어. 자, 조금만 더. 자, 정면 볼게요.
이 층, 이 층도.
자, 이제 자유 포즈 갈까요?
네, 자유 포즈.
좋아요. 자유 포즈. 좀 이렇게.
자유 포즈 한 명씩 할까요?
에?
한 명씩 저부터 하겠습니다.
어, 어.
오, 야. 아.
이거
좋은데요? 저희 다 같이 모여서 아,
우리 우리 다 같이 할까요?
저희 저희 다 같이 합시다.
형원주하고 여기 다 같이.
이제 다 같이 하시죠. 네.
아니, 좀 조금만 뒤로 갈게요. 조금만 뒤로.
아, 좀 뒤로, 좀 뒤로.
조금만 뒤로. 자, 좋습니다.
고마워 얘들아.
이것도 조금 왼쪽 한번 볼게요. 왼쪽, 살짝 왼쪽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오른쪽. 정면.
됐다.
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로써 포토타임은 끝났습니다.
근데 왜, 왜 내가 창피하지?
아쉽다. 아니야 아니야, 그게 좋은 거야.
오히려 스페셜하죠.
아, 그런가요?
오히려 스페셜해.
오히려 진짜 좋아.
예.
알겠습니다.
저희는 이제 들어갈까요?
기회야 기회.
그럼.